여러분, 눈을 크게 뜨고 이 동물 그림에서 특별한 점을 찾아보세요. 눈에 띄는 공통점이 있는데 찾으셨나요? 바로 동물들 속에는 숫자가 숨겨져 있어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선생님은 일부터 팔까지의 숫자를 먼저 적고 그 숫자 모양에서 연상되는 동물들을 연결하여 그려보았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만의 창의적인 아이디어로 숫자 모양에서 동물을 상상하여 멋진 작품을 그려봅시다. 오늘 필요한 준비물은 도화지, 채색 도구입니다. 도화지를 채색할 때는 도화지 밑에 다른 도화지나 매트를 깔고 채색하면 책상에 묻지 않고 깔끔하게 활동할 수 있어요.
Stop.